다윗과 요나단 황국명목사입니다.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다윗과요나단 TV에서 보셨던 성경 1년 1독과 다윗과 요나단이 읽어주는 QT Coffee Break는 이제 채널을 옮겨서 영상을 올립니다. 다윗과요나단 TV는 음악 위주의 채널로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다윗과 요나단 황국명 목사는 성경 읽기와 QT 그리고 말씀 묵상의 내용으로 채널을 구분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의 더보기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그동안 보셨던 성경 읽기와 QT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요나단 황국명목사 채널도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을 설정하시면 늘 올라가던 그 시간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